네, 마플교과서 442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양수 PQ에 대해서 어떤 이차함수를 줬는데요. 자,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인데 P, Q라는 꼭지점을 가진대요. P도 양수고 Q도 양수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생긴 이런 2차식이었나 봅니다. 자, 이때 가와 나의 조건을 만족하는 M을 찾아서 F10을 쓰라고 한 거예요. 자, 지금 가를 보니까 x가 0부터 3까지에서는 최소값은 m이었대요. 0부터 5까지 범위를 좀 확장했더니 그때도 최소는 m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럼 일단 여기까지 보면 0과 3 안에 꼭지점이 있었나 봐요. P가. 그쵸? P가 이쪽에 어딘가 있었나 봐. 근데 P와 Q가 둘 다 양수라고 했었을 때 최소가 M이니까 여기 P, M이라는 애가 여기 어딘가 이렇게 지나갔나 보다. 왜냐면은 범위를 확장했을 때도 최소가 그대로 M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때 첫 번째 가에서는요, 최대가 M 더하기 4였다고 했거든? 근데 5까지로 범위를 늘렸더니만 최대가 4m이었대요. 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에서는 축에서 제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최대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이 여기 어딘가에 P가 있었는데 5를 쓰다 보니까 여기가 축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었던 이 지점에서 최대값이 4m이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최대가 m 더하기 4라고 했는데 그 m 더하기 4는 언제 나타날까요? 0을 대입했을 때 나타났거나 또는 3을 대입했을 때 나타났을 거란 말이야. 그쵸? 자, 일단 좀 가정을 해볼게요. 일단은 x가 p였을 때 최소값 m을 가진다고 했기 때문에 x-p제곱 더하기 m, 이게 최소값이고 q가 m이랑 같았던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때 이 최대값이 가의 조건에서 0이었을 때 나타났다고 해봐. 그러면 p제곱 더하기 m이 m 더하기 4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p제곱이 4라고 하면 되고, 문제에서 처음부터 p가 양수라고 했잖아. 양수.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p제곱은 4라고 했을 때 p는 양수 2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여기가 만약에 이 구간에서의 최대였다면. 그러면 일단 모순점이 없나 볼까요? 2였을 때 최소값 m을 가지면서 x값이 3이었을 때보다 0이었을 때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었나 보지. 그지? 자, 그러고 나서 x에다 5를 넣었을 때는 최대가 4m이었다고 했잖아요. x에다 5 넣어볼게요. 그러면 5 P의 제곱 더하기 m이 최대값 4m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p가 2였다고 우리 가정했을 때 그대로 나왔잖아. 그치? P가 만약에 2였으면 여기가 최대가 되는 게 맞거든. 그럼 p에다 2 대입하면 9 더하기 m이 4m이니까 3m은 9가 되어서 m은 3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 여기가 2,3이었네요. 그러면 여기 다시 원래대로 가볼게요. 함수 fx는 x-p제곱 더하기 q에서 이 q가 m이랑 똑같았는데 방금 구해보니까 m은 3이었고 p는 2였잖아. 그러니까 x-2제곱 더하기 3이라는 함수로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구하려고 한 f10은 여기 x자리에 10을 넣으면 되니까 8의 제곱 64에다가 3을 더해서 문제의 정답은 67이 되겠습니다.